커뮤니티 매핑은 뭐냐면요, 지도라는 매개체를 가지고 지역의 문제를 같이 찾아내고 해결하고 그걸 개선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지리 정보를 써서 만드는 지리 지도 만들기인데 교육과 참여와 역량 강화가 있어야 그거를 커뮤니티 매핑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업이 뭔지에 대해서 주민들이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 이런 커뮤니티 매핑이라는 교육을 통해서 그리고 주민들이 실제로 참여를 하는 게 어떻게 사업이랑 정책에 반영이 되는지 같이 공유를 하는 자리를 위해서 이번 워크숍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45-7. 7 저쪽이 이제 막다른 게.
처음에 커뮤니티 매핑 이런 게 전혀 뭔지도 하나도 몰랐었는데 강의 듣고 나서 커뮤니티 매핑이랑 주민이 참여함으로써 사업이 어떻게 발전이 되고 어떤 성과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 배우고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이런 기회를 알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전마을!